닥터바이셀 기기작동 방법입니다. 닥터바이셀은 온열 모드와 석션 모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기기이며 온열 모드, 석션 모드 각각 단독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Handpiece는 총 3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두 가지 handpiece의 경우 온열이 가능한 도자입니다. 소도자의 같은 경우 롤링이 가능한 도자로 온열 기능은 따로 되지 않습니다. 대도자는 등이나 복부, 부위가 큰 곳에 주로 사용을 하며 중도자는 팔, 다리, 국소 부위 위주로 사용합니다. 롤링 도자는 살이 적은 부위나 집중하고자 하는 집중 부위에 주로 사용을 하는 도자입니다. 뒤쪽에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열쇠를 돌려 기기를 작동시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돌려 시간을 설정한 후 버튼을 눌러 온도를 설정합니다. 온도 설정이 완료되셨으면 버튼을 꾹 누르면 온도가 적용됩니다. 다음은 모드 설정입니다. 모드 설정의 경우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으로 조절합니다. 모드는 총 P1 모드에서 P9 총 9가지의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드 변경은 표시창이 깜빡깜빡 거릴 때 변경이 가능하며 버튼 한번 누른 후에 모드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도자 아래쪽을 보시면 이 버튼을 눌러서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작동을 멈추고 싶으실 때에는 왼쪽 하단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